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허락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아버지 나와서 귀한 예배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님 앞에 나올 수 없는 아무런 자격도 없고 주님 앞에 내세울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내놓을 것이라면 참으로 죄악된 것밖에 내올 수 있는 저희들을 주님 사랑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속하신 그 놀라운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예배와 말씀을 통하여 새로워지고 예배와 말씀을 통하여 놀랍게 역사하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십시고, 지난 한 주간도 주님 말씀 따라 살지 못하고 하나님의 계명 따라 살지 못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고 미워했던 모든 잘못된 것을 아버지 시간 회개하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 이 민족 불쌍히 주시고 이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불쌍히 주시고 하나님께서 아버지 오랜 목사님과 우리 성도들이 눈물 뿌린 기도를 해서 이만큼 좋은 나라로 살게 만들어주는데 우리가 그 은혜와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다시 한번 코로나 사태로 위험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아버지 코로나 사태가 속에 물러가게 도와주시고 코로나 가운데서도 우리 교회와 우리 사업장과 우리들을 지키심을 감사합니다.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가 환난을 이기며 아버지 앞에 더욱더 감사한 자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오늘도 이 나라 대통령을 불쌍히 여기시고 자기 자신의 당과 아버지 사리사욕을 버리고 정말 나라와 민족에서 일할 수 있는 대통령과 지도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오늘도 새은혜를 축복하시고 우리 새은혜교회가 고척동과 서신의 두 군데 있사오니 두 군데 다 축복하여 주시고 2021년도에 우리의 목표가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2021년도에 우리가 부흥대에 사오니 아버지 놀랍게 역사하시고 우리 새은혜교회가 세계 선교하는데 앞장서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귀한 건물 돌아가 주셔서 많은 사람들을 구제하고 선교하는데 앞장서는 우리 새은혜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놀랍게 역사하시고 좋은 계획과 많은 프로그램을 허락하시고 우리 새은혜교회를 다시 한번 일으킬 수 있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 사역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우리 목사님 붙들으시고 큰 은사를 함께 하시고 오늘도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한 주간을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귀한 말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예배를 방해하는 원수마귀 일들 도모된 일들 사옵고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 이리옵나이다.
아멘.
아멘.